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. 보통 기초 회화를 막 하신 분들은 이제 표현이 되게 한정적인 것 같아. 나는 맨날 같은 말만 써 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배운 단어는 이거지만 회화에서는 아, 이런 표현도 쓰네, 이런 구어적인 표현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몇 문장만 준비를 해봤는데요. 오늘 하는 이 몇 문장만 제대로 암기를 해도 내 회화가 한층 더 풍부해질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 오늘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그러면 첫 번째 문장입니다. 우리 이제 배부르다라는 표현을 배우죠. 배부르다라는 단어를 찾아보면은 饱라는 표현이 나오죠. 그래서 보통 회화를 처음에 할 때는 나 배불러라는 표현을 我饱了라는 표현을 쓴다거나 또는 我吃多了 나는 吃 먹었어, 多了 많이 라는 표현에서 배부르다라는 표현을 바꿔 쓰기도 했고 我饱了라고 하면은 나 배불러 이런 표현을 썼죠. 我吃得饱了, 뭐 我吃得多了 배불러, 배부르게 먹었어, 배부른 정도가 아주 매우 많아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지만 또 다른 구어 표현으로는요. 撑死了撑死了라는 표현이 있거든요. 이 撑이라는 표현 뒤에 死了라는 표현을 붙이면 死가 죽겠다라는 표현이거든요. 그래서 이 표현 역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죠. 나 배고파 죽겠어. 我饿死了. 나 피곤해 죽겠어. 我累死了 할 때 이런 死了를 붙이거든요. 그 앞에 撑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撑死了. 그럼 이 撑이 바로 해석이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죠. 근데 아, 이 표현은 배부르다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. 撑死了,撑死了라는 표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요. 너무 피곤해. 나 잠을 못 잤어 라는 표현을 보통 회화책에서는 我睡不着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. 잠을 못 잤다 라는 표현인데 睡不着 말고 또 다른 표현이 있죠. 通宵没睡,通宵没睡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여기서 通宵라는 뜻이 밤을 새다라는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밤새서 没睡, 잠을 못 잤어 하니까 이거 역시 나 밤샜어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나는 회화로 睡不着만 배웠다면 나는 다른 표현을 써봐야지 하시는 분들은 我通宵没睡,我通宵没睡 이 문장 표현 한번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세 번째 문장은요. 그런 말 우리 하죠. 아, 말하자면 좀 길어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런 표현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그런 표현은요. 说起来话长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여기서 뭐뭐 起来 하면은 뭐뭐 하자면 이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였죠. 그래서 예문을 좀 들어보자면 看起来 라는 표현을 쓰면 아, 보아하니 이런 표현. 그다음에 听起来 아, 듣자 하니 이런 의미로 쓰이죠. 그래서 说起来 말하자면 话말이 长 길어 이렇게 직역인 표현으로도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뭔가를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, 너무 설명하기가 장황한 거예요. 그럴 때는 说起来话长,说起来话长 이런 표현 쓸 수 있겠죠. 말하자면 길어 이런 표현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네 번째 문장은요. 요즘 정말 문제가 많죠. 보이스피싱 얘기입니다. 안 그래도 오늘 뉴스를 보니까 엄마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. 여기로 뭐 얼만큼 카드 결제해서 보내줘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편의점 주인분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다행히 보이스피싱을 면했다는, 피할 수 있었다는 뉴스가 나오던데 보이스피싱 문제가 정말 크죠. 그래서 보이스피싱이라는 단어를 먼저 좀 보자면요. 诈骗电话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여기서 诈骗이라고 하면은 뭔가 사기를 쳐서 다른 사람의 재물을 갈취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의 재물을 갈취하는 电话, 전화에서 보이스피싱이라는 표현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이 电话, 전화라는 단어가 나오면 전화는 받을 수도 있고 걸 수도 있죠. 그래서 전화, 电话라는 단어에는 이 두 가지 동사가 올 수가 있는데 전화를 받다라는 표현은요, 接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그래서 전화 받다라는 표현을 쓰려면 接电话. 그리고 전화를 걸다라는 표현을 쓸 때 암기를 하시려면요, 약간 속된 표현으로 우리 아, 전화 때려봐 이런 표현 안 쓰나? 네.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조금 쉽거든요. 왜냐면 그 때리다라는 중국어 표현이 打라는 표현이 있죠. 그래서 전화를 걸다라는 표현은 打电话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기억을 <laughs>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해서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다라는 표현을 쓰려면 接라는 표현을 쓰셔야겠죠. 그래서 我接到一个诈骗电话라는 표현을 쓰셔도 되고, 그냥 我接到了诈骗电话, 나 보이스피싱 전화 받았어, 이런 표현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바로 다섯 번째 문장은요. 너 잘못 아니야. 자책하지 마 라는 구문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여기서 일단은 자책하다, 내 스스로의 잘못을 탓하다 라는 단어를 自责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自责라는 단어를 넣고 상대방 행동에 대해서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. 우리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은 앞에 别라는 표현을 붙여주죠. 그래서 자책하지 마 라는 표현은 别自责,别自责라는 구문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친구가 있죠. 뭔가 이 주제에 대해서 원래 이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하다가 옆길로 새서 다른 얘기를 하고 거기서 또 옆길로 새서 다른 얘기를 하고 이럴 때 너 또 옆길로 샜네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단어를 먼저 좀 보자면 扯远了라는 단어가 있거든요. 扯远了 하면은 뭔가 쓸데없는 소리를 멀리까지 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너 또 라는 표현에 또 라는 의미가 又라는 표현이 있죠. 그래서 이 문장 앞에 또라는 표현 又를 갖다 붙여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又扯远了,又扯远了 라면은 너 또 옆길로 샜구나, 이런 표현을 쓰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你又扯远了,你又扯远了 이런 구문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지막 문장은요. 你真犀利라는 구문이 있거든요. 이 구문의 의미를 먼저 좀 알려드리자면 你真犀利 하면은 너 진짜 예리한데? 라는 구문이거든요. 근데 이 단어를 좀 보자면 이 犀利 할 때 이 앞에 시자가요. 犀牛에서 코뿔소를 뜻하는 단어거든요. 그래서 뭔가 뾰족함을 나타내고 예리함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그래서 犀牛의 犀라는 단어 기억을 좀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해서 보통 회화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의 고민 중에 하나가 나는 너무 쓰는 말이 한정적인 것 같아. 내 표현은 너무 비슷해. 라는 고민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두 문장씩 이런 또 다른 표현을 알아두면은 거기서 나오는 단어들 역시 암기가 될 수 있고 내 회화가 조금 더 다채롭고 풍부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오늘 배운 뭐 몇 문장이 안 되지만 이런 구문들 연습해서 한 번씩 꼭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역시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이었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